Hi guys! 안녕하세요. 슈지스 골프 채널의 이수지 프로입니다. 여러분, 드라이버 슬라이스로 고민 많으시죠? 네, 제가 오늘은 드라이버 슬라이스 교정 레슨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연습할 수 있는 연습법을 가지고 왔으니까요. 어, 집중해주세요. Let's get started!
여러분 잠시만요. 슈지스를 응원해주는 브랜드의 유료 광고 하나 보고 가실게요.
인터넷, 티비, 정수기까지 만약 약정이 끝났는데도 아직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은 최대 칠십칠만 원까지 손해를 보고 계신 겁니다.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는 최대 삼십만 원, 모두 바꾸면 최대 칠십칠만 원을 설치 당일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으로 바꾸고 지원금까지 챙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겠습니까? 사실 개인적으로 인터넷 대리점에 대한 인식이 조금 안 좋았었는데요. 아정당에 처음으로 전화를 했을 때 응대해 주셨던 직원분께서 너무도 상세히 안내를 해주셨고 다른 대리점처럼 고가의 요금제로 upselling을 하지도 않더라고요. 독자적으로 운영하고 직원분들을 볼 수 있는 유튜브도 있어서 많은 분들과 함께 솔직하게 소통하는 점에서 신뢰가 갔습니다. 추가적으로 아정당은 렌탈 사이트도 운영 중인데요. 정수기, 비데 등 거의 모든 가전제품을 가격대 브랜드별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통신사 휴대폰이나 알뜰폰도 약정 없이 쓰던 번호 그대로 가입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꼭 전화해보세요. 아정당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슈지스였습니다. 빠잉!
와, 진짜 잘 맞았는데요. 우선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 두 가지를 알려드리면요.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페이스와 클럽 패스예요. 이 들어올 때 페이스가 열리거나 클럽 패스가 아웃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공이 이렇게 깎여 맞으면서 슬라이스가 나게 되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클럽 페이스가 다운스윙 때 오픈이 되거나, 혹시 공이 보이시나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오픈이 되면 공이 이렇게 우측으로 가면서 슬라이스가 나게 됩니다. 혹은 클럽 패스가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깎여 맞게 될 경우에는 슬라이스가 또 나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공 보셨죠? 이렇게 페이스와 클럽 패스를 신경을 쓰면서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자, 페이스를 컨트롤 해주셔야 되는데요. 백스윙에서 클럽 페이스가 열리는지 열리지 않는지 확인을 해주는 겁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셋업을 한 후에 골반 위치까지 테이크백을 했을 때 이 클럽의 페이스가 척추와 평행한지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척추와 평행한지 확인을 했을 때 클럽의 페이스가 만약에 자, 이렇게 평행하지 않고 내 척추각과 약간 X자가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다면 클럽 페이스가 정말 많이 열린 거겠죠. 이렇게 되어 있다면 자, 왼손목이 이렇게 꺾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탑스윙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그 상태로 탑스윙에 올라가게 되면 왼손목이 심하게 꺾이면서 자, 페이스를 한번 봐볼게요. 페이스가 거의 정면을 보면서 클럽 페이스가 심각하게 열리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다운스윙에 들어가 볼게요. 자, 클럽 페이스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심각하게 클럽 페이스가 열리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공을 쳐볼게요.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열린 상태로 들어가게 되면 자, 공이 어떻게 가는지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자, 보이셨나요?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컨트롤을 못할 정도로 열리면서 공이 구십 도로 꺾이면서 우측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이 테이크백 때 내 척추각과 클럽 페이스가 평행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자, 볼게요. 다시 평행. 그리고 top에 올라갔을 때도 올라갔을 때 여기서 왼손목이 심하게 꺾여 있지 않은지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여기서 왼손, 왼손목이 살짝 평평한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 클럽 페이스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클럽 페이스가 사십오 도 각도로 하늘을 본다면 어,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한 상태가 되게 됩니다. 자, 이 상태로 그대로 내려오게 되면 자, 다운스윙에 들어왔을 때 다시 한번 내 척추각과 평행이 되죠. 그 다음에 그대로 다운스윙에 들어가면 스퀘어하게 다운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스퀘어 맞추고 네, 보셨죠? 이렇게 스윙 시작, 즉 테이크백 때 이 클럽 페이스의 체크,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 클럽 페이스 체크, 네, 두 가지 포인트에서 체크하는 것이 중요해요. 네, 이렇게 체크를 하고 스윙하면요. 네, 보이시죠? 자, 그리고 챕터 투. 자, 두 번째는요. 자, 드라이버는 모든 스윙이 마찬가지지만 이 오른팔이 왼팔 밑으로 들어가주면서 임팩트가 되어야 되는데요. 어, 제 드라이버 영상, 캐나다 영상 많이 보셨죠? 어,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오른팔이 왼팔로 이렇게 들어가는 임팩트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요. 이렇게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은 오른팔이 왼팔을 이렇게 덮으면서 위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아, 우선 올바른 동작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팔이 왼팔로 밑으로 들어가면서 들어가야 슬라이스가 안 나겠죠? 네. 그 다음 오른팔이 왼팔을 덮으면서 이렇게 엎어치는 동작을 하게 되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른팔이 위에 있는 동작. 자, 보이시나요? 어, 공이 아마 잘 보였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오른팔이 왼팔을 덮으면서 들어가게 되면 제가 아까 말했던 아웃스윙 궤도가 정말 쉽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아웃스윙 궤도가 이렇게 나오면서 공을 깎아버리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오른팔이 밑으로 가는 동작을 연습하기 위한 연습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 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슬라이스 고치는 연습법 반복해서 시청하시고 저처럼 예쁜 스윙 만들어 보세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바이! <laughs>